깜짝 놀라. 얼른 물, 물 뿌렸다.
저거 저 저 우리 그저 불쏘시개 한 단 내가 갖다 줄게.
뽀뽀하려고 그러는 거야.
뭐래.
저 불쏘시개 아 저거 자른 거 그거 불쏘시개 안 좋아.
많어, 이또. 여기, 여기 자른 나무 엄청 많잖아.
아주 자른 나
레나가 앉아줘야지 이제.
엄청 많았고.
음,
이것도 엄청 많고.
땡땡땡땡땡. 어머, 어머.
음, 그렇지. 그거 말려서 빼면 너무 좋아.
아주 착착 해서 이제 뽕아리 그러냐?
레나가 앉아. 이렇게 키 높이로 앉아줘야 돼. 애기니까.
너무 비만지면서 너무
아, 괜찮아. 비 맞았다 말렸다 하니까.
<laughs> 좋아서 죽을.
아이고 겨울에 나무 힘든데 저에 보니까
음, 사람을 엄청 좋아하네.
그러니까.
공사를 하고 나무를 많이 이렇게 해놔서 그래서 요거 한 해 볼 때
이거 해놔려고.
음, 어,
저거 가지고 말로
이거 내가 큰
굉장히 멋진 고양이.
손 이렇게 해도 돼. 안 물어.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얘가 겁.
많잖아 여기.
좋네.
아니, 많이 왔네.
엄청 많잖아.
아이, 추락이 실어다니더라고.
그러면 저거 저거 큰 저거는 공사하는 사람이 실어다 준다고 하더라고.
음. 아, 오, 많이 해놓으셨네.
그래서 실어왔어.
어우, 아주 그냥 이쁘게 자르셨네.
와, 사람을 엄청 좋아하네요.
어.
이쁘게 해놔야지. 거기 개가 이제 고리로 안 찔려야 되니까.
이런 이런 게
개, 좀 있으면 내놔야 되잖아. 묶어놔야지.
저 이제 한 달 있으면 유월 달부터 여기다 여기다 놓으려고 그래.
난리 났다.
사람을 너무 잘 따르는데요.
에? 에 그런다니까.
얘 완전히 순둥이. 와, 원래 이렇게
얼마나 잘,
아,
이렇게 잘 따른 애들이
얼마나 순한지.
귀, 귀염받지.
있고 안 따른 애들이 있고 그렇지. 그렇죠.
찍소리도 안 해.
그리고 이게 이게
우리 집에서
그리고 그때 이만한 걸 갖고 왔, 이만한 걸 갖고 왔는데 세상에 저녁에 찍소리도 아니야.
이쁜 질 말이야. 울지도 않아.
그러니까요. 예. 어, 어, 조심해, 조심해.
아이고, 야, 야, 너 밟어, 밟.
너는 레나 앉아 있어야 돼. 애기니까.
<laughs>
야, 네가 저기 할머니 집 쪽으로 뛰어가봐.
야, 그래 좋아 이뻐니까 쟤 맞다네 또.
쫓아가나.
응.
이게 아, 저 이뻐하는 거 알아?
야, 할머니 집 쪽으로 가봐. 힘내나.
와, 얘 핥는 거 장난 아니네.
레나 이- 이쪽으로 와서 불러봐. 네가 이쪽으로 와서 불러봐. 레나
초롱아.
손톱 장난 아니네.
이쪽에서 불.
나
<gasps> 그래?
뭘, 그렇게
손톱에 긁혔어. 얘가 하- 얘가 긁은 거 아니고 내가 모르고 이렇게 긁힌.
좋아가지고 지가 얘가 긁은 것도 아니라고 저래.
혼자, 혼자.
이거 또 가둬놓으면은 막 나오고 싶어가지고.
이게 혼자 큰 애들이 그렇게 동물만 보면 그렇게 좋아.
그렇죠. 사람 보면. 레나 네가 이쪽으로 와봐. 쫓아가는지.
야, 네가 할머니 집 집으로 가봐. 우리 집으로. 얼른 쫓아가나.
그러면 쫓아가지 뭐.
레나 이쪽으로 조심해야 돼, 그 대신.
뭐네.
쫓아가봐. 그냥 슬쩍.
가봐.
한번 가봐.
어? 니네 집 한번
저쪽으로 가봐.
저걸로 가봐.
가봐.
저울로 멀리 가봐, 레나야.
가봐.
어머 어머.
아니야, 가봐 한번. 저쪽으로 가봐.
이게 막 얘보다 더 빨리 쫓아가려고 그래.
쫓아가나. 불러 그리고 일로 와 이러면서.
이리 와, 이리 와.
안 간다, 야.
아니야, 갈 수도 있어.
왜 안 가? 왜 안 가?
내가 얼마나
<laughs> 좋아가지고.
<laughs>
아, 나 최순남이네 집에 갔는데 막 여기 거기까지 쫓아온 거야.
<laughs> 내가 불러.
얘가?
도로 위험할까 봐.
이렇게 붙어먹으면.
얘네 너 되게 좋아하나 봐. 너 저쪽으로.